안녕하세요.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. 지금 저녁까지 계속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해 떴습니다. 집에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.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. 대리운전하러 나왔습니다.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요. 분명히 서늘했었는데 계속 이번 주 따뜻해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가을이 언제 오려나 뭐 이런 오히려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날씨를 경험하고 있네요. 야, 오늘 금요일까지 왔는데 이번 주 내내 생각해보면 수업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. 휴가철 끝나가지고 콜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와는 정반대의 성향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콜 빈도수도 적고 심지어는 콜 단가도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한 주를 보내고 있는데, 그래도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좀 콜 빈도수도 높고 단가도 괜찮은 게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면서 대리운전하러 나오게 됐네요. 매일 대기하고 있는 이제 문래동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어떤 콜 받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첫 콜 잡히는 대로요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여보세요?
네.
아, 안녕하세요. 대리운전인데요.
네네.
네, 제가 한 오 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, 근처 가서 연락, 네.
저희 길에 나와 있습니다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네.
문래동 쪽에서요, 당산동 경유해서 면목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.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. 면목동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말을 하냐고요? 하, 운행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어요. 네, 경유지는 바로 코앞이라 가지고 아무 문제 없이 모셔다 드렸는데, 오는 동안에 약간 저도 조금 당혹스러웠는데, 어, 고속화 도로 올림픽대로죠. 올림픽대로를 그냥 쭉 타고 가다가 동부간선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돌아도 될 것 같은데, 내비게이션이 굳이, 어, 흑석동 쪽 안쪽을 이렇게 돌아서 가라고 알려줬고, 물론 올림픽대로가 많이 막히면 이렇게 돌아가라고 이제 할 수는 있겠죠. 근데 그냥 쭉 가도 되지 않나 라는 도로를 조금 돌면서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을 보고 이제 운행을 하긴 했는데, 어, 물론 뭐 순조롭게 오긴 왔어요. 문래동에서 면목동까지 지금 한창 퇴근해야 되는 이 시간에 삼십 분 넘지 않게, 어, 도착을 하긴 해가지고 잘 오긴 왔는데, 이렇게 돌아가는 내비게이션 안내를 보면서 카카오 내비가 정말 가끔이지만 좀 엉뚱한 노선을 알려줄 때가 있어서 조금 당혹스러웠는데, 뭐 어쨌든 잘 모시게 돼서 어, 괜찮았다고 생각은 합니다. 이공일육 여유 곧 도착이래요. 상봉역 망우역이 북쪽으로 올라가는 거네. 음, 반대편에서 타야겠네. 그러면 반대편 버스 노선. 여하튼 현재 여기서는 이제 콜 받는 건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어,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누누이 얘기하지만 북쪽 지역을 오기는 와요. 안 오는 건 아니에요. 단가가 그래도 북쪽 지역이 당, 좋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고, 방금 같은 경우에도 어, 삼십 분 남짓 운전해 가지고 이만 구천육백 원인가 콜비 그렇게 나왔었죠. 부르시는 분이야 뭐 삼만 원 넘게 이제 부르신 금액이기는 한데 거의 한 삼만 오천 원, 삼만 육천 원 부르셨겠죠. 근데 그 정도 금액에 맞춰서 왔다라는 거 잘 왔다고는 생각을 해요. 어, 그래서 북쪽 지역을 한 번씩은 오는데, 문제는 오게 되고 나면 야, 어디서 콜을 받아야 되는지 모른다. 아, 나는 다시 돌아가야 된다. 이런 생각하면서 오게 되니까 좀 시간 낭비, 동선 낭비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, 뭐 또 지나가다 보면 콜이 가끔씩 떠가지고 잡기도 하고, 그래서 나쁘지 않은 결정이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. 어쨌든 오늘 금요일입니다. 지금 시각 열한 시 삼십 분 벌써 지나고 있는데요. 어, 다음 콜 잘 잡아봐야겠죠. 금요일이니까 밤늦게까지 새벽에도 콜이 있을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는데, 어, 예상대로 잘 될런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좀 이동하고요. 콜 잡히는 대로 또 다음 촬영 진행해 볼게요. 버스 타고 종로로 나왔는데요. 동소문로 사가에서 경유를 해서 삼성동까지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. 이분 안전하게 모셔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대리운전인데요.
네.
네, 제가 한 오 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그 일 층에 주차장 나오는 데서 전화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선릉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. 선릉에 내려다 드리자마자 선릉이 아무래도 콜지다 보니까 좀 콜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프리미엄 콜로 용인 가시는 분 콜을 잡게 됐어요. 아, 용인 잘 안 가는 편이긴 한데 프리미엄 콜이라고 단가 좋으니까 일단 한번 어, 한 콜 타기는 해야겠죠. 그래서 어, 이분 콜 잡았고요. 용인으로 건너가 가지고 또 다음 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
기흥구, 어, 용인 기흥구죠. 어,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. 어, 중간에 경유지 요청이 있으셨어요. 그래서 경유지인데 잘 모셔다 드리고, 어, 원하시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잘 모셔다 드리게 됐네요. 여기 약간 기흥구청하고 가까운 곳이라서, 어, 약간 번화가 같아서 나와 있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것저것 알아보니까 그 기흥구의 강남병원이라는 곳 근처에 가면 또 좀 콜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어쨌든 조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전거를 좀 찾아서, 여기랑 좀 거리가 있으니까요. 자전거를 찾아서, 어, 좀 이동하고요. 어, 이동해서 콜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시간 이제, 어, 새벽 세 시 돼가고 있고요. 아, 세 시인데 오늘 금요일인데 나름 이것도 번화가인데 이렇게 콜이 없다라는 게 조금 <laughs> 안타깝네요. 어쨌든 이동해서 콜 잡히는 대로 다음 촬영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용인 쪽에 콜이 없어가지고 택시 타고 그냥 서울로 올라왔습니다. 현재 신사에 와서 대기하고 있는데 여전히 콜이 없네요. 오늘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예상했었던 콜 수량을 전혀, 어, 맞추지 못하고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쉬고요. 해지면 또 대리운전하러 나올게요.